안녕하세요. 기존 인쇄물 카탈로그보다 실용적이고 편의성을 생각한 두산공작기계의 e-카탈로그를 소개합니다. e-카탈로그는 두산공작기계 제품에 대한 정보들을 인터넷과 모바일을 통해 한 번의 링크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메일 전송, 수신의 번거로움이 없으며 관련 영상들을 찾지 않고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고 자신의 피씨와 모바일 기기에 다운로드 또한 간편해졌습니다. e-카탈로그는 두산공작기계 홈페이지 접속 후 제품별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카탈로그 다운로드 버튼과 e-카탈로그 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좌측 상단 목차 아이콘을 클릭하면 카탈로그의 목차가 나타나는데요. 만약 확인할 시간이 부족하면 원하는 정보로 바로 이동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제품 스펙을 먼저 확인하고 싶다면 바로 제품의 스펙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e-카탈로그의 구성입니다. 제품의 커버 페이지를 넘기면 제품에 대한 짧은 소개 및 하이라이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문장 혹은 그림의 마우스 커서 접근 시 반짝거리는 부분은 해당 웹사이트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다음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다섯 개의 아이콘은 화면 보기 방법과 에스엔에스 공유, 다운로드, 그리고 프린터까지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특히 주변 장치의 이해를 돕기 위한 영상 설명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네트워크 페이지를 통해 보다 쉽게 컨택 포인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문의사항은 마지막 페이지 Contact Us 아이콘을 클릭하여 두산공작기계 홈페이지 내 문의하기 페이지에서 부담없이 문의해 주시면 담당자에게 메일이 신속, 정확하게 전달됩니다. 두산공작기계의 다양한 제품군이 e-카탈로그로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파워풀한 두산의 장비가 궁금하시면 제일 먼저 e-카탈로그를 확인하세요.